마가복음 12장 35절에서 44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76페이지에 있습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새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셨느니라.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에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오늘은 마가복음 12장에 관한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에 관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두 가지가 있는데, 예수님은 참 사람이시고 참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제자훈련을 하면 꼭 예수님의 인성, 예수님의 신성, 이 두 가지가 모두 다 그분 안에 있다 하는 것을 이렇게 배우게 됩니다. 오늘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배워야 돼요. 근데 서기관들은 이 땅에 오실 메시아, 그리스도라고 일컫는 그분이 참 하나님이시다 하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아요. 그냥 메시아는 메시아일 뿐. 그래서 그들은 메시아를 기다린다고 말은 하지만 사실은 기다리진 않죠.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그들을 높일 만한 충분한 지위와 재산과 권력이 그들에게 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기다리는 척 하는 거지 진짜 기다리는 건 아니에요. 우리 속에 있는 마음과 우리가 겉으로 표현하는 것과는 좀 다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마음에 대해서 좀 잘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서기관 같이 되지 않으려면. 이게 저의 아내는 저의 속마음을 잘 찔러보죠.
예, 그래서 제가 꼭 뭘 하게 되면 이제 저한테 꼭 찔러봅니다. 당신 사람들에게 잘 보이고 싶지? 이런 얘기를 꼭 물어봅니다. 그럼 저는 그거 아니라고 얘기를 하지만 제 안에 있죠. 예, 사람들한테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이 제 안에 있어요. 그래서 한참을 나는 그런 사람 아니고 나는 겸손하려고 애쓰는 사람이고 막 이렇게 한참 설명하다가 결국 쫓기고 쫓겨서 제일 마지막에 그래, 그렇다 <laughs> 인정을 하면서 참 제 자신에 대해서 아, 나는 참 죄인이구나 하는 그런 비참한 마음을 갖습니다. 근데 우리가 참 직면하기 가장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려고 하는 시도예요. 그래서 끝까지 내가 주인공 되고 내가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내가 사람들에게 관심의 대상이 되고 그래서 내가 다른 누구보다도 더 사랑받는 사람이고자 하는 그런 나의 중심을 놓지 못하는 우리의 어리석은 모습들을 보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그것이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우리의 죄성이 우러나오는 원천이라고 하는 것을 알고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면 우리의 마음이 훨씬 더 많은 부분 다루어지고 우리의 마음의 가장 깊은 부분이 다루어질수록 우리는 주님 안에서 자유해집니다. 그래서 사탄이 우리를 향해서 계속해서 고발하는 그 고발 소리를 우리가 이겨내고 주님 앞으로 나갈 수 있게 되지요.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계속해서 사탄으로부터 참소를 당합니다. 참소를 당한다는 건 고발을 당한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우리는 아까 우리 의성 형제님이 기도도 하셨지만 계속 우리는 연약함 때문에 죄를 짓잖아요. 내 마음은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은데, 그런데 나는 원하지 않는데 내 안에 있는 어떤 욕심이, 내 안에 있는 어떤 연약함이, 혹은 내 안에 있는 어떤 허황된 마음들이 나로 하여금 부지불식간 죄를 짓게 만들고, 그렇게 죄를 짓게 만들 때에는 내가 뭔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추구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럴 때 사탄은 그 틈을 놓치지 않고 항상 우리의 연약하고 죄를 짓는 부분을 딱 집어가지고 넌 얼마나 부족한 사람인 줄 아니? 너는 정말 창피하고 부끄러운 사람이구나. 너가 그렇게 행동하는 걸 보니 정말 수치스럽다. 이렇게 우리 마음 가운데 심어주고 그걸 고발하러 하나님 앞에 갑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십시오. 당신이 사랑한다고 말하는 저 사람이 이런 죄를 지었고 저런 죄를 지었고 자격이 있습니까? 하나님, 저 사람은 주님의 자녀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라고 해서 계속 우리를 고발하고 고소하고 우리를 고자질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이 죄를 이겨내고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가 죄를 이겨낼 비결은 사탄이 도달할 수 없는 곳으로 가야 돼요. 사탄이 도달할 수 없는 곳. 그곳이 어딘가요? 지성소죠. 하나님의 품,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으로 가야 돼요. 사탄이 아무리 하나님 앞에 고발한다고 해도 그는 하나님 앞에 겨우 설 뿐이지 하나님의 품 안으로는 들어갈 수 없어요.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의 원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탄이 도달할 수 없는 그곳을 향해 나가야 됩니다. 그곳이 어딘가 하면 바로 예배하는 자리죠. 지성소. 예배하는 자리로 자꾸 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예배의 주인공이 하나님이 되게 해야 되고, 우리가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경배해야 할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 되게 해야 돼요. 그래서 그 지성소에 들어가서 주님의 품에 안겨보면 나를 향해 계속해서 죄인이라고 말하고 나의 부족하고 연약한 점들을 꼬집고 너는 그것밖에 안 되는 사람이야, 너가 얼마나 창피하고 부끄러운 존재인 줄 아니라고 말하는 그 모든 소리가 거짓말이라고 하는 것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럼 우리는 힘을 얻게 되고 자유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에게 그런 자유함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세상을 살면서 여러분들이 부닥쳐 나갈 참으로 많은 도전들이 있어요. 아마 굉장히 많은 실패들을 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맛보는 성공은 아주 조금이고 여러분들이 경험하게 될 실패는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런 수많은 실패 속에서 우리를 참소하고 고발하는 그 사탄은 우리 곁으로 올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지성소로 들어가기 때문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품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사탄이 우리를 잡으려고 그래서 우리를 그 하나님 품 안에서 떼어내려고 해도 사탄은 우리를 만질 수도 없고 건드릴 수도 없고 우리 곁에 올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예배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아야 하고 예배 가운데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품과 임재를 꼭 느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 안에 가장 연약한 것들이 치유되고 회복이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어떤 품격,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자신감, 또 하나님 자녀로서 살아갈 능력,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 순간에 우리에게 공급이 됩니다. 그래서 예배의 자리는 참으로 소중해요. 근데 오늘 여기 서기관들은 그렇지 않아요. 그들이 예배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경배하기 위함이 아니고 자신이 영광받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예배하는 그 종교 행위들, 이 모든 것들 가운데 어떻게 하면 내가 영광 받을까? 그래서 긴 옷을 입고 시장 어귀에서 기도하고 말이죠. 그리고 잔치의 상석에 앉고 그러면서 나를 봐달라는 거죠. 내가 주인공이에요. 나를 봐주세요. 내가 얼마나 멋진지 알아봐 주세요. 나를 조금 더 사랑해 주세요. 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볼 때는 참으로 그들이 연약한 존재인 것이죠. 하나님 앞에 자기의 연약함을 던져서 주님의 품에 안겨가는 사람이 연약한 것이 아니고, 우리 눈에는 하나도 연약하지 않고 모든 것을 다 가졌다고 생각하면서 의시되고 상석에 앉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사실은 연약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하게 되면 관점이 바뀌는 거죠. 관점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을 바라볼 때 우리는 지금까지 세상을 바라볼 때 나는 너무 연약하고 작은 존재이기 때문에 세상을 올려다봐요. 세상을 올려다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은 정말 크고 세상에는 정말 능력 있는 사람들이 많고 세상에는 정말 지혜로운 사람들이 많다고 느껴져요. 올려다보니까. 근데 예배의 자리 가운데 가서 하나님의 품에 안겨서 하나님의 관점을 회복하면 세상이 내려다 보이거든. 세상이 내려다 보여요. 내려다 보니까 내가 그전까지는 참 부러워하고 나도 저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다 불쌍해 보입니다. 불쌍해 보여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무리 제 아무리 세상에서 복을 많이 받아도 하나님 제대로 못 믿으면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이에요. 제일 불쌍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이 돼야 돼요? 하나님 안에서의 자존감을 완전히 회복하고 나는 어떤 고난이 와도 난 절대 불쌍하지 않다. 이렇게 해야 돼요. 제가 올해 뜻하지 않게 40일 금식을 두 번을 했어요. 1월 1일부터는 우리 피택 받은 안수 집사님들에게 제가 이제 금식을 하라 명령을 내렸습니다. 근데 제가 안 할 수 없잖아요. 제가 먼저 모범을 보여야 되니까. 그래서 저도 1월 1일부터 같이 하겠습니다 했어요. 40일 끝나고 40일을 올해는 일찍 했으니까 고난 사순절 40일 금식을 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제 한번 했으니까 이렇게 생각을 했더니 어떤 집사님이 목사님 사순절 때도 금식 하실 거죠? 그러더라고요. 어떻게 안 한다 그래요. 그래서 네. 그리고 나서는 했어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그 사이가 한 열흘 정도? 그 정도밖에 안 되고 다시 금식에 들어가서 뜻하지 않게 거의 한 3달, 4달을 지금 연초부터 시작해서 지금 4월 20일까지 계속 금식한 거나 다름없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집사님들이 제가 살이 이제 계속 빠지니까 걱정을 하세요. 사실은 제가 결혼한 이후로 최저 몸무게가 됐어요. 덕분에 아주 날씬해졌는데 집사님들이 걱정하시더라, 살이 빠졌다고. 제가 늘 말하죠. 저는 불쌍하지 않습니다. <laughs> 저를 불쌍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직도 충분히 여유 있는 살들이 있습니다. 충분히. 네, 아직도 뭐 너무 여유가 많지요. 네. 좀 불쌍하지 않아요. 네. 이 세상에 정말 불쌍한 사람들은 누구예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불쌍하죠. 네. 하나님 모르고 하나님 제대로 못 믿는 사람들이 불쌍하지, 이건 아무것도 불쌍한 게 없어요. 저는 그래서 고생하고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 안에 있는 한 나는 불쌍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청년회 때 여러분 굶을 수 있어요. 돈이 똑 떨어져서 아쉬운 소리 하면서 5유로 10유로 꿇어 다닐 수도 있어요. 때로는 실패하고 낭망했는데 아무도 위로해 줄 사람 없어서 혼자 방 안에서 울 수도 있어요. 네. 그런가 하면 여러분 뭐 정말 내가 바라고 소원한 일을 막 도전했는데 안 돼가지고 굉장히 실망하고 좌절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하나도 안 불쌍해요. 그건 하나도 안 불쌍해요. 그걸 통해서 여러분 다시 일어날 거예요. 더 능력이 있어질 거고 더 높은 곳을 향해 도전할 거고, 여러분 그 실패를 통해서 여러분 다 단단해질 것이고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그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정말 불쌍한 것은요, 하나님을 모른다는 거예요. 서기관들은 하나님을 몰라요. 자기가 하나님이죠. 내가 하나님 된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은 정말 불쌍한 거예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나님인 줄 알고 피조된 자로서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사람은 고난은 그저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축복의 통로일 뿐이죠. 고난을 즐기고 어려움과 힘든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이 훈련시키는 그 과정들을 즐겨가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그런 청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젊은 때에는요 많이 실패해야 돼요. 많이 좌절해야 되고 여러분 바닥을 쳐야 됩니다. 바닥을 탁 치고 올라와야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이 하늘을 향해 쫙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바닥에 떨어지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24살 이전에 자살을 2번 시도해 봤어요. 정말 내 인생에 그렇게 암흑기가 없었던 것 같아요. 정말 가장 아름답고 가장 소중하고 가장 찬란해야 할 20대 초반에 저는 가장 우울하고 암흑기 같은 그런 시절을 보냈어요. 근데 저는 바닥을 알아요. 나의 바닥. 나는 내 바닥을 봤어요. 내 인생의 가장 밑바닥이 어딘지를 봤거든. 그러니까 저는 바닥에 떨어지는 것이 두렵지 않아요.
바닥에 떨어져 본 사람은 위로 올라갈 일만 남았기 때문에 아주 소망이 넘치게 됩니다. <laughs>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바닥에 떨어지지 않으려고 막 바둥거리는 게 그게 사실은 더 무서운 거예요. 바닥에 떨어져 보지 않았기 때문에 올라가지도 못해요. 그래서 떨어진 것도 아니고 올라간 것도 아니고 쭉 이렇게 가는 거는 정말 소망이 없어요. 여러분, 바닥을 두려워하지 말고 열심히 싸워나가시고 분투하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붙들어 끌어올리실 때 요셉처럼 바닥에서 한꺼번에 여러분들이 올라가게 될 줄로 믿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붙들고 싸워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바닥에 떨어진 사람의 어떤 헌금을 너무너무 소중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오늘 여기 보니까 한 과부가 나와서 두 렙돈, 렙돈이라고 하는 동전 두 개를 헌금함에 넣어요. 예수님은 아마 헌금하러 온 사람들의 그 모든 것들이 이렇게 다 보이셨나 봐요. 그런데 어떤 부유한 사람들은 그 과부보다 훨씬 더 많은 헌금을 하지만 예수님에게 있어서 이 가난한 과부의 렙돈 두 동전이 훨씬 더 가치 있게 보인 것이죠. 이 사람에게는 그것이 자기의 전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의 전부니까 그 전부를 드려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난한 과부의 헌금은 그 헌금 자체가 기도고 그 헌금이 예배고 그 헌금이 하나님을 향한 자기 모든 신앙행위의 가장 정수인 것이죠. 왜냐하면 자기 모든 것을 다 드리니까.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청년의 때고 특히 또 이렇게 유학을 나와서 홀로서기를 하고 있는 중이니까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여러분의 소유는 여러분의 전체 일생 가운데 가장 작을 때예요. 가장 작을 때예요. 여러분이 조금 살다가 이제 나이를 먹으면 조금씩 조금씩 더 늘어납니다. 가족이 생기고 물질도 늘어나고 내가 관리하고 내가 보호해야 되고 내가 책임져야 될 것들이 점점 늘어나요. 그러면 다 드리는 게 쉽지 않아요. 다 드리는 게 쉽지 않아요. 정말. 많은 부모들이 나는 자식도 하나님께 드렸다 이렇게 말하지만 그거 쉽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여러분 인생 가운데 가장 최소일 때 다 드리는 연습을 해야 돼요. 다 드리는 연습. 그래서 내 마음을 다 드리고 정말 내 정성을 다 드리고 내 삶의 에너지를 다 드리고 이런 경험을 한번 해봐야 그 안에 있는 자유함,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 이런 것들을 알게 되죠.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을 바라볼 때 두려움이 훨씬 더 줄어듭니다. 내가 다 드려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는 것들을 보기 때문이죠.
그러면 두렵지 않아요. 근데 우리 곁에 있는 사탄은 우리 마음속에 계속해서 거짓말을 심어줍니다. 너 그렇게 되면 너는 아무에게 도움받지 못할 거고, 너는 무너질 거고, 너는 절망 가운데 빠질 거라고 계속 우리 마음 가운데 두려움을 심어줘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드리지 못하게 합니다. 드리지 못하게 하니까 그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 경외하는 법을 잘 배우지 못하게 돼요. 하나님은 부자시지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금은 보화와 이 세상의 모든 아름다운 자원들을 다 갖고 계신 분이에요. 그분을 우리의 공급자로 삼아야 됩니다. 사탄은 그분이 우리의 공급자라는 사실을 자꾸 잊어버리게 만들고 우리 마음 가운데 두려움을 심어주죠. 우리가 그분이 공급자라는 것을 알려면 우리가 한번 다 드려봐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공급자가 돼서 우리를 채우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이 공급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게 되고 능력이 있게 됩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거짓말을 심어줘요. 하나님 자꾸 내 것을 가져가게 될 것이고 자꾸 내가 갖고 있는 가장 소중한 그것을 하나님께서 탐내는 것처럼 우리에게 거짓말을 심어줍니다. 하나님은 부자시기 때문에, 심지어는 나조차도 하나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뭔가 내게서 가져가고 싶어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한 개 주고 또 주고 더 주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말 가지고 싶은 게 있어요. 유일하게 가지고 싶은 것. 그게 뭐냐 하면 우리의 마음이죠. 우리의 마음인 거예요. 우리 마음을 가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마음을 가지시기만 하면, 우리가 마음을 하나님께 전부 드리면 하나님은 뭐든지 주고 싶어 하세요. 다 주고 싶어 하시죠. 근데 우리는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기를 멈칫합니다. 주저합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될지 내가 안 가본 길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탄이 쫓아올 수 없는, 사탄이 절대 도달할 수 없는 곳으로 들어가세요. 여러분의 마음과 정성을 다 하나님께 드리는 지성소로 들어가시면 우리에게 주고 또 주고 마음껏 부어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품을 만나게 되고, 그러면 여러분 삶에 두려움이 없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실패해도 낭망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아름다운 품을 기억하시고 주님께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우리 마음이 연약해서 주님 앞에 다 드린다고 하면서도 드릴 길을 주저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의 선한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예배할 때마다 내 힘과 정성을 다 들여 예배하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고 우리 삶에 주고 또 주시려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알아 우리 온 정성, 온 마음을 다해 주님만을 경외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